존 칼빈의 기독교 강요 강의 마흔네 번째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강의는 존 칼빈의 기독교 강요 제이 권 십육 장 칠 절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칠 절에서 칼빈은 죽으시고 묻히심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구속하는 대가를 치르기 위해서 모든 점에서 우리를 대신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죽음의 멍에 밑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대신에 죽음의 권세에 자기를 넘겨주시고 우리를 죽음에서 구출, 구출하셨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구 절을 봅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셨다. 아멘. 그의 죽음이 우리에게 가져다 준 열매는 무엇입니까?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사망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없이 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일생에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는 것이었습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죽음에서 우리가 얻는 둘째 효과는 다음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그의 죽음에 참여함으로써 그의 죽음이 땅에 붙은 우리 지체들을 죽여서 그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게 만들며 우리 안에 있는 옛사람을 죽여 번성하거나 결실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매장도 같은 결과를 말하는 것입니다. 사도는 다음과 같이 가르쳤습니다. 로마서 육 장 오 절을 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아 그와 연합한 자가 되었으며, 아멘. 로마서 육 장 사 절을 봅니다. 그와 함께 장사되어 죄에 대하여 죽었으며, 갈라디아 이 장 십구 절, 육 장 십사 절을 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세상이 우리에 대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우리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아멘. 골로새서 삼 장 삼 절을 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고 합니다.
신자들이 그리스도의 죽음을 무능하고 무한 것으로 만들 생각이 아니라면 그 죽음에 내포된 효력이 모든 그리스도인에게서 나타나야 한다고 선언합니다. 칼빈은 팔 절에서 지옥에 내려가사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지옥 가관을 빠뜨려서는 안 됩니다. 사도신경에 있는 이 어귀가 교회에서 그다지 많이 상용되지 않은 데도 있는 것 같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교리의 요점을 설명할 때는 이 어귀를 보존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매우 중요한 문제되어 귀중하고 유용한 신비가 거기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표현이 모든 경건자들의 공통된 신념을 반영했다는 것은 확실합니다. 교부들 가운데는 그리스도의 지옥 가관을 말하지 않은 사람은 한 명도 없고 다만 해석이 서로 다를 뿐입니다. 이 신경에 대해서 주목할 점은 우리의 믿음의 전체가 모든 세부에 이르기까지 완전히 포함되어 있으며 하나님의 순수한 말씀에서 오지 않은 것은 하나도 포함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칼빈은 구 절에서 그리스도는 지하세계에 가셨는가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해석이 달라서 그리스도께서는 율법에서 죽은 족장들의 영혼에게 내려가서 이미 성취된 구속을 발표하고 갇혀있는 감옥에서 그들을 해방하셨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죽은 사람들의 영혼을 감옥에 가둔다는 것은 유치한 얘기입니다. 무슨 필요가 있어서 그리스도의 영혼이 그들을 석방하러 그리로 내려가셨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성령의 힘으로 그들에게 비추셔서 그들이 소망으로만 맛보던 그 은혜가 그때에 세상에 나타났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게 하였다는 것을 칼빈은 인정한다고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구 절을 봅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저가 또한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파하시니라. 아멘. 문맥으로 봐서나 그때보다 먼저 죽은 신자들도 우리와 같은 은총에 참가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그리스도의 죽음의 힘이 죽은 자들에게까지 미친다고 해서 그 힘을 찬양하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경건한 영혼들은 간절히 기다리던 강림을 목전에 보고 기뻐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악인들은 자기들이 구원에서 전적으로 배제된 것을 더욱 분명히 깨달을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경건자들과 불신자들을 분명히 구별하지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가 양자를 무차별적으로 혼동했다고 해석하지도 말아야 합니다. 그는 이 두 종류의 사람이 다 그리스도의 죽음을 알았다고 가르치려는 것 뿐입니다. 칼빈은 십 절에서 이 지옥 강화는 우리를 위해서 그리스도가 받으신 정신적 고통을 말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언자가 말하는 뜻은 그리스도가 악인들을 대신해서 보증과 담보가 되시며 심지어 피고가 되셔서 그들이 받아야 하는 모든 벌을 참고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모든 벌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나 다만 예외가 하나 있었습니다. 즉, 그는 사망의 고통에 매어 있을 수는 없으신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그가 지옥에 내렸다 말해도 이상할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악인들에게 가신 죽음을 그가 당하셨기 때문입니다. 문제의 요점은 그리스도께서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당하신 고난을 성경이 말한 다음에 그가 하나님 앞에서 받으신 저 보이지 않고 헤아릴 수 없는 심판에 대하여 적절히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를 구속하시는 대가로서 그리스도의 몸을 주셨을 뿐 아니라 그보다 더 위대하고 훌륭한 값도 주셨다는 것을, 즉 정죄와 버림을 받은 사람의 무서운 고민을 그의 영혼이 겪으셨다는 것을 우리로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서 칼빈은 성경 구절로 이 설명을 변하고 있습니다. 칼빈이 말하기를 이런 뜻으로 베드로가 사도행전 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사망의 고통을 풀고 살아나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의 고통에 매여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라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단순히 죽음을 말할 뿐 아니라 분명히 하나님의 아들이 죽음의 고통에 붙잡히셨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저주와 진노에서 오는 고통이며 죽음의 원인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몹시 무서워하시면서도 그것을 피하지 않았다는 것이 그의 무한한 자비를 참으로 증명한 것입니다. 히브리서에서도 히브리서 오 장 칠 절입니다. 그의 두려워하심을 인하여 들으심을 얻었느니라도 같은 의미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악마의 권세와 죽음에 대한 공포와 지옥의 고통을 상대로 직접 맞붙어 싸우심으로써 그것들을 모두 정복하고 개선하셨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지금 죽음에 대하여 우리의 왕이 삼켜버리신 그 일들을 무서워하지 않게 하시려는 뜻이었습니다. 칼빈은 십이 절에서 오해와 오류에 대해서 이 교리를 옹호하고 있습니다. 복음서 기자들이 공공연하게 이야기한 그리스도의 두려움과 공포심에 대해 그들이 논쟁을 일으키는 것은 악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죽으실 때가 가깝기 전에 그는 심령이 민망하여 슬퍼하셨고 그때가 다가오자 무서워 심히 떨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러나 경건한 독자들은 그리스도의 대부분의 보통 사람들보다 더 씩씩하지 못하여 겁이 많으신 것이 그에게 얼마나 명예가 되었겠냐를 생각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도둑과 그 밖의 악인들이 거만하게 죽음을 서두르며 적지 않은 사람들의 죽음을 멸시하며 만욕을 보이며 어떤 사람들은 고요히 기다리기도 합니다. 그가 우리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고 피고로서 서 계시다는 것을 알았을 때 그가 얼마나 가련하고 무서운 고민을 하셨는가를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영의 신적 능력이 일시 숨어있고 육의 연약이 그 자리를 차지했지만 고통과 두려움에서 오는 그 시련은 믿음과 반대되는 것이 아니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는 이를테면 하나님에게 버림을 받았다고 느끼셨지만 그 하나님의 인애를 믿는 점에서는 조금도 동요가 없었습니다. 이 점은 격렬한 고민 중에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하는 미치신 그의 비만 기도가 증명합니다. 그는 무한한 고통을 느끼셨지만 자기를 버리셨다고 외친 그 하나님을 여전히 자기의 하나님이라고 부르셨습니다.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거룩하신 여 세세토록 영광과 찬송 받으소서. 말씀을 들을 때 깨닫게 하시며 우리로 진리를 알게 하소서. 이 모든 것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